안녕하세요, 조간남입니다. 제가 방금 도착한 택배를 들고 왔습니다. 에스씨 엘리트 포를 현장 구매하면서 마라톤 참가권을 받게 되었고, 지금 이 택배는 Run Your Way Half Race 인천의 레이스 패키지입니다. 이천이십사 Run Your Way Half Race 인천은 삼월 삼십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인천 송도에 위치해 있는 아트센터 인천에서 출발하는 뉴발란스 주관 halfmarathon 대회입니다. 일반 신청의 경우 삼천 명밖에 안 되는 매우 적은 인원을 모집한 데다 완주 기록의 상위 육백 등까지는 이천이십사 제이티비씨 마라톤 풀코스 참가권을 증정한다고 해서 신청이 매우 치열했습니다. 코스는 아트센터 인천에서 시작해서 랜드마크 시티에서 첫 번째 턴, 잭 니클라우스 골프클럽을 지나 비엠더블유 송도 전시장 근처에서 두 번째 턴, 인천대학교 송도 캠퍼스에서 세 번째 턴을 한 후 출발지였던 아트센터 인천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하프 대회에서 유턴 세 번이라니, 기왕 도로 막는 거 유턴을 조금 줄이는 코스도 있었을 것 같은데 코스가 아쉽긴 합니다. 이번 레이스 코스는 고저차가 거의 없는 평지지만 바다 근처라서 바람이 아주 강한 곳입니다. 바람만 불지 않는다면 기록을 내기도 좋고 수월한 레이스가 될 것으로 예상하며 상위 육백 등까지 제이티비씨 마라톤 풀코스 참가권 증정이라는 아주 좋은 상품과 이천이십삼 년 엘리트 그룹 챌린지 십 킬로미터 사십 분 기록 달성을 한 러너들이 참가함으로 잘 달리는 고수들이 모두 다 모일 것 같습니다. 저처럼 신발을 구매해서 프로모션으로 참가하는 것이 아닌 직접 신청을 한 경우 참가비가 오만 원이었는데 과연 이 레이스 패키지에는 어떤 제품들이 들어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번, 싱글렛, 포션 커피, 아미노바이탈 에너지젤, 뉴발란스 양말. 이건 뭐지? 오, 뉴발란스 팔토시가 들어있네요. 뉴발란스 팔토시, 리스테린, 비거너리 식물성 콜라겐이라는데 이거 먹는 건가 봐요. 먹는 거. 이거는 달바 비건 선크림 삼 종 킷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스 코스와 행사 시간 등이 적혀있는 브로셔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여기 들어있는 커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차가운 물이나 우유를 백삼십 밀리리터 따르고 잘 섞어 드세요, 이렇게 써있는데 일단 물부터 갖고 올게요. 물을 갖고 왔고, 음, 잘 저어 먹으라고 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 진짜, 진짜 다네요. 진짜 단 커피예요. 진짜 단 커피. 우선 싱글렛, 싱글렛부터 확인해 볼게요. 제가 나이키 singlet을 구십오 사이즈 M을 입기 때문에 뉴발란스 singlet도 M 사이즈로 신청을 했고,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는 Run Your Way 이렇게 잘 써있고, singlet의 아래쪽으로 갈수록 이 진해지는 그라데이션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 아래쪽으로 갈수록 진해지는 이 패턴이 굉장히 예쁘고 재질은 상당히 부드러운 편에 속합니다. 사이즈가 맞는지 입고 와보겠습니다. 자, singlet을 입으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에어로스위프트보다 더 슬림한 느낌은 아니고 더 부드럽긴 해요. 더 부드럽고 얇습니다. 아무래도 재질이 재질인지라 땀이 나면은 조금 몸에 달라붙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디자인이 상당히 예뻐서 만족스럽습니다. 팔토시도 한번 해볼까요? 팔토시까지 하면 뭐 이런 느낌이고 상당히 시원한 편이고 부드럽습니다. 팔토시는 요즘 잘 안 해서 나이키 팔토시밖에 가지고 있지 않은데 나이키 팔토시에 비해서 압박되는 느낌이 좀 적고 시원한 느낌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 뉴발란스 팔토시가 더 부드러워요. 재질들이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나이키에 비해서. 다음은 양말인데 제가 뉴발란스 런온 서울을 한 세 번, 네 번 정도 참가한 것 같은데 매번 양말이 똑같았던 것 같아요. 집에도 새 양말이 한 두 켤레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이 양말은 있으면은 한 번씩 신으면 되니까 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스테린. 리스테린 아주 유용하죠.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작년 뉴발란스 런온 패키지에도 요만한 리스테린 똑같은 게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집에 어디 찾아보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있으면은 언젠간 쓰겠죠. 그리고 아미노바이탈. 아미노바이탈은 지금 안 먹을게요. 대회날 먹겠습니다. 아미노바이탈은 뭐 언제나 환영. 많을수록 좋아요. 이거는 비거너리 식물성 콜라겐이라는 콜라겐 부스터라는데 열어볼게요. 두 개 들어있네요. 어떻게 먹는 거지? 음. 일 일 일 회 한 포를 씹어서 먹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청포도 향이 나요. 청포도 향. 음? 음, 곤약 젤리 같은 느낌이고 굉장히 쫀득쫀득합니다. 뭐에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잘 먹겠습니다. 비건 선크림 삼 종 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크림 관련된 제품들이 하나씩은 있었던 것 같아요. 뭐였지? 이 이 제품도, 이 제품도 뉴발란스에서 받았던 건데 이렇게 작게 주는 화장품들 간간히 잘 쓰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아, 정말 귀엽네요. 어, 여기 보니까 에센스 톤업 마일드 해가지고 세 가지 종류가 들어있고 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라는데 너무 귀엽습니다. 가방에 넣어놓고 생각날 때 한 번씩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뉴발란스 대회 같은 경우에는 원래 모자나 반바지 한 오 인치 정도 되는 쇼츠들을 항상 넣어줬었는데 이번에는 이 팔토시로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애매한 그 반팔 티보다는 하프 대회를 나갈 정도면 다들 이제 singlet을 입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이렇게 singlet 주는 거 정말 찬성입니다. 대회 반팔티는 너무 많은데 <laughs> 반팔티를 잘 입지를 않으니까 이게 뭐 쓰레기만 늘어가는 그런 기분이 좀 듭니다. 물론 대회장에서는 반팔티 입으면은 대회를 즐기기에는 너무 좋지만 그 대회가 끝나고 나서는 거의 입질 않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singlet 같은 실용적인 걸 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번 뉴발란스 하프 마라톤은 가격을 올리지 않으면서도 먹을 것도 있고 이런 화장품류나 아미나우 바이탈, 이런 이쁜 singlet까지 패키지 구성이 상당히 다양한 것 같습니다. 요즘 대회들이 참가비가 정말 많이 올랐고 운영이 미흡해서 사람들이 <laughs> 말이 정말 많은데 뉴발란스가 다른 건 몰라도 레이스 패키지의 혜자로운 구성과 운영은 깔끔하게 잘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도 매끄러운 운영 기대합니다. 제가 이번 레이스에서 육백 등 안쪽으로 들어오기는 정말 힘들 것 같고 사월 서울 halfmarathon을 타겟으로 장거리 훈련한다 생각하고 달릴 생각입니다. 제 주변 분들은 제이티비씨 서울 마라톤 참가권을 목표로 달리기 때문에 저는 아마도 혼자서 따로 달릴 텐데 혹시라도 대회장에서 저를 알아보신다면 너무 외로울 것 같으니 꼭 아는 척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